안녕하세요, 지훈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요. 제가 아직 초보라서 우주까지는 가지 못했어요. 제가 이걸 해보긴 해봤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잘 못해요. 그러면 제가 펫 강아지랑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저씨라고 부를게요. 아저씨랑 펫 강아지랑 같이 해볼게요. 준비 3, 2, 1, go! 와, 아, 나 왜 죽지? 잠깐만. 잠깐만. 나 왜 죽는 거야? 다시 하면 돼. 흐아, 따다다다다다다. 아. 나 왜 이렇게 실력이 없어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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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이럴 수가 없어, 설마. 설마. 아, 진짜. 다시 할래. 시작. 와. 와. 외중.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다시. 하다다다다. 저 실력이 좀 없어졌나봐요. 뭔가 이상해. 와, 고마워. 보정 10개 선물. 이 사람 부자인가봐. 나도 부자 되고 싶. 아니에요. 와. 와, 유 얻었다, 유. 유 맞나? 까먹. 잉. 와. 제발. 와, 진짜 왜 안 돼. 어? 강아지 진화? 오, 펜 레벨업. 얘가, 강아지가, 뭔가 강아지가 부자 된 것 같다.
여러분들 무한의 계단 하신다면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 죽었죠. 그 사람 몇 개 얻었어요? 사람 몇 개 얻었는지 궁금하네요, 갑자기. 전 이게 별로 잘 안 모았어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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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요. 헷. 저 잘하죠? 헷. 아, 소리 이상해. 아저씨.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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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사람 저기서 뭐하지? 요 사람. 헷. 저 말고요. 아, 내 손. 무한 모드에서 기록 400 이상을 달성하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어요. 이제 어? 뭐 생겼다. 뭐지? 요건가? 오케이, 요거다. 아, 계속 제가 패드를, 돈이다. 와, 순간 까먹었다. 헷. 와. 우와. 자, 제가 다섯 번만 하고 그만할게요. 시작. 한 판. 한, 세 판. 제발. 오, 오, 얻었다. 오. 제가 얼만큼 가다가 죽을까요? 엇! 제발.
안 돼, 안 돼. 내가 왜 잠깐만 멈췄을까? 아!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 제우스님 고마워요. 뚜루, 뚜루뚜루뚜루뚜. 닫기. 뭐지? 왜지? 어? 왜? 왜? 뭐하지? 이거 다섯 번째인데. 이거 하고 제가 해드릴게요. 응원 주신다면 고맙겠습니다. 3, 2, 1. 죽었네? 아, 제가 이제 영상을 끝낼까? 그래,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 준비 시작. 제발 코인. 아, 웬만하면 나 돈 많이 모아가지고 부자 되고 싶은데. 여기에서. 헷. 아, 빨리 가면 빨리. 아짜. 아, 우주까지 가고 싶다. 제가 제 영상 끝낼게요. 제가 다음 영상에도 재밌게 해줄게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올려주세요. 그럼 안녕, 뿅!